Radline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올해 가장 주목받는 SUV 중 하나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아는 언제나 성능, 실용성, 그리고 현대적인 디자인의 완벽한 균형을 보여주었고, 새로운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그 철학을 한층 더 진화시킨 모델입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패밀리 SUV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차량입니다. 첫눈에 보이는 2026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더욱 날렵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nose 그릴은 이전보다 더 세련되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졌으며 새로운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조화를 이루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주간주행 등 DRL은 역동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하고 전체적으로 근육질의 바디 라인과 섬세한 곡선이 강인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후면부는 미니멀하지만 존재감 있는 디자인으로 full wide LED taillight와 크롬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 라운지 같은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기아는 기술, 편안함, 그리고 친환경 소재에 중점을 두어 인테리어를 완전히 새롭게 설계했습니다. 12, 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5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미래적인 디지털 감성을 전달합니다. 실내를 감싸는 ambient light와 고급 가죽, brushed metal 마감은 럭셔리 SUV에 걸맞은 품격을 보여줍니다. 2열에는 캡틴 시트를 선택할 수 있어 최대 7인승 구성으로 가족 모두에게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에는 1.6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고효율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시스템 출력 약 240마력을 발휘합니다. 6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부드럽고 직관적인 가속감을 제공하며 연비와 배출가스를 최적화해 효율적인 주행을 구현했습니다. 배터리 팩은 더 작고 가볍게 설계되어 무게 배분이 개선되었고 코너링 안정성과 핸들링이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주행 성능 또한 눈에 띄게 발전했습니다. 정교해진 스티어링 시스템과 개선된 서스펜션 세팅으로 코너에서는 단단하게, 노면이 고르지 않은 도로에서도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AWD, 사륜구동 옵션과 에코, 스포츠, 스마트, 스노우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지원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 차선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등 최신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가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최고의 안전을 제공합니다. 또한 surround view 모니터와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 덕분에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주차가 훨씬 쉬워졌습니다.
기술적인 편의 기능도 풍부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새로운 AI 음성 비서는 내비게이션, 공조, 미디어 등 다양한 기능을 자연스러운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보스 사운드 시스템은 풍부하고 생생한 음질을 제공하며 무선 충전 패드와 USB-C 포트가 모든 좌석에 고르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의 핵심은 효율성인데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이 부분에서도 탁월합니다. 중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소형 크로스오버에 맞먹는 연비를 보여줍니다. 회생제동 시스템은 보다 자연스러운 감속과 배터리 충전을 위해 개선되어 일상주행에서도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출퇴근, 장거리 여행, 가족 나들이 어디서든 뛰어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또한 기아는 지속 가능성에도 큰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실내에는 재활용 플라스틱, 바이오 기반 가죽 대체재, 수성도료 등 친환경 소재를 적극 활용해 환경을 생각하면서도 품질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습니다. 이로 인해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단순히 편안한 SUV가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가치까지 담은 의미 있는 차량이 되었습니다. 2026년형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중형 SUV 시장에서 단연 돋보이는 완성형 모델입니다. 스타일, 효율성, 기술력 모든 면에서 발전했으며 가족을 위한 공간성과 운전의 즐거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기아가 꾸준히 발전시켜온 SUV 철학이 집약된 모델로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스마트하고 안전하며 세련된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만약 당신이 실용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하이브리드 SUV를 찾고 있다면 2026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기아는 이미 완벽에 가까웠던 SUV를 다시 한번 진화시켜 현대 운전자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차를 만들어냈습니다. Rad Line Reviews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한 2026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비교, 그리고 미래 모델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자동차의 미래, 그 길 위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